안녕하세요, 전예희입니다. 오늘은 푸쉬업의 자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세 팁은 손목 넓이와 손목 포지션입니다. 손목의 넓이는 자신의 어깨 넓이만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손목 포지션은 일자 포지션이나 엄지가 앞으로 향한 포지션이 있습니다. 엄지가 앞으로 간 포지션의 장점은 손목을 일자로 하는 포지션보다 손목의 부담이 덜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손목이 많이 약하여 엄지가 앞으로 간 포지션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는 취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일 손목이 너무 아프시거나 손목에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푸쉬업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자세 팁은 팔꿈치 넓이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거나 너무 붙어있게 되면은 팔꿈치나 손목, 어깨 관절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팔꿈치의 넓이는 보시는 것과 같이 45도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세 번째 자세 팁은 시선과 무게중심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팔꿈치가 움직이면서 자세가 불안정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시선을 너무 앞으로 하여 허리가 꺾이거나 시선을 너무 아래에 두어서 자세가 엉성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고치고 방지하기 위해서는 시선과 무게중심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시선. 시선은 사진과 같이 손바닥을 밑변으로 하여 삼각형을 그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무게중심입니다. 무게중심은 보시는 것과 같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빠지는 식이 가장 좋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참고해서 하면은 이전과는 다르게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관절의 안정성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좋은 푸쉬업 자세를 만드는 데 가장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자세 팁은 세 번째보다 더욱 중요한 허리가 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코어 잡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시는 것과 같이 허리가 꺼지거나 엉덩이가 솟아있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골반의 후방경사를 알아야 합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골반을 앞으로 내밀면서 하복부에 수축을 주시면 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위의 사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는 다른 운동, 특히 복근 운동할 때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방법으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푸쉬업 수행 시 이 자세가 어려우신 분들께는 세 가지 보조 운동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hollow body입니다. 이 동작을 수행할 때 허리가 땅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골반을 말아서, 즉 후방경사를 하여 복근의 수축감을 느끼면서 허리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플랭크 자세 잡기입니다. 세 번째 추천 운동은 plank to push-up입니다. 이 동작을 수행할 때 허리가 꺼지지 않게 플랭크 자세에서 푸시업으로 돌아갈 때 코어의 긴장감을 끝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여태까지 알려드린 팁들을 한 번에 정리해서 봅시다. 첫 번째로 손의 넓이는 자신의 어깨 넓이만큼, 손목 포지션은 일자나 엄지가 앞으로 가게끔, 시선은 삼각형, 내려갈 때 팔꿈치는 45도, 내려갈 때 무게중심은 앞으로 기울이는 느낌으로 가장 중요한 코어를 끝까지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여 푸쉬업 자세에 대한 잡다한 팁을 마치겠습니다. 개수도 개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자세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자세를 가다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